안녕하세요. 배상훈입니다. 십일월 일일이죠. 아침부터 어, 일이 있어갖고 좀 일찍 차를 끌고 나왔습니다. 어제부터 나오던 얘기를 지금 뉴스공장을 들으면서 고속도로 타고 왔는데, 어, 사실 대단히 그 분개할 일이죠. 세월호 참사 당시 임경빈 학생을 분명히 헬기로 후송했으면은 물론 백 퍼센트 살릴 수 있다 장담은 못하지만 최소한 응급조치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관련된 의사들이나 그 뭐 동영상 나오는 거 봐도 분명히 어? 저걸 사망이라고 볼 수 없는데 분명히 의사들도 빨리 헬기로 옮겨라 라고 했는데 정작 헬기는 김석균 해양경찰청장과 김수현 서해지방해양경찰서장, 이게 흔히 말하는 해경, 해경의 수뇌부 놈들이, 놈들이라고 하겠습니다. 그건 놈들이 맞습니다. 나쁜 놈들 아닙니까? 왜 그랬죠? 그게 이렇게 중요했나요? 사람 목숨 살리는 것보다? 당연히 이건 철저하게 수사가 돼서 처벌을 받아야 됩니다. 그들은 만약에 그들의 고의가 있었고 이것은 명백히 밝혀져야 될 부분인데, 사실 저는 그거 외에 사실은 좀 전에 뉴스공장에서 한 내용 중에 사회적 참사, 어, 특조위의 관계자분이 나오셔서 한 말씀 중에 이해하지 못할 게 왜 헬기 수색이 초기에 없었느냐. 그러니까 이국종 교수도, 아주대 이국종 교수도 다섯 시 이십 분까지는 계셨었는데 그때까지 헬기가 떠서 헬기에서 표류자나 만약에 저, 저기 만약에 바다로 뛰어들어갖고 살려고 했던 사람들 구명일 있고 그럼 바로 건졌으면 살 수 있었는데, 있을 수도 있었는데 헬기로 왜 수색이 안 됐을까? 결국은 뭐냐면 핵심은 그 이 헬기의 문제. 헬, 헬기가 당시에 왜 헬기를 왜 뜨지 못하겠느냐? 해양경찰청 헬기 한두 대 빼고, 그러니까 제일 처음 간 헬기 빼고 나머지는 다 팽목항이나 이런 데 소방헬기 이런 거 다 대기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제 밤이 돼서 끝난.
사실 뭐 제가 계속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 제 동생이 소방구조대에 있어서 당시에 그 세월호 참사 때 거기로 헬기 출동을 했었어요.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분명히 들어갈 수 있었는데 대기하라는 거였대요. 계속 대기. 아니, 대기하면 어떡하느냐. 지금 빨리 가서 구해야 되는데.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소방 쪽은 다 대기. 그리고 이제 일부 들어간 거는 이제 거기 들어간 부분 정도. 그러니까 지금 나온 동영상 정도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저는 세월호 관련된 부분에서 의문이었던 거는 왜 헬기를 못 뜨게 했을까? 떴어도 아주 제한적으로. 근데 그 의문에 대한 답이 실제로 이런 부분이 아닐까라는, 전혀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당시에 정권이라든가 아니면 해양경찰 쪽에서 아니면 어떤 모종의 힘이 그거, 그 진실을 은폐했다. 이거는 지금 나오는 얘기를 보면 거의 은폐했을 가능성이 높은 거죠. 이 저희 좀 감히, 감히 좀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높은 곳에서 밑을 바라보면은 사실 그 맹골수도와 세월호가 저기 어, 침몰한 데가 사십 미터? 오십 미터? 그죠? 위에서 보면은 무엇인가 보이죠. 그 헬기를 못, 헬기가 만약에 헬기를 띄워, 띄웠을 때 그 바닷속에 무엇인가를 볼 수 있었, 볼 수 있는 것을 막으려고 하지 않았을까? 감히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뭐 제가 증거가 있는 건 아닌데요. 뭐 증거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지나가는 사람의 그냥 분노한 마음에 그냥 상상 한번 해보는 거죠. 왜 헬기를 안 띄웠을까? 그리고 헬기를 띄웠어도 관련된 소수의 사람, 소수의 헬기만. 이건 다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일종의 몇 가지 이제 사실은 뭐 음모론이라고 뭐 이제 얘기되는 이제 비난을 받았던, 근데 꼭 그게 음모론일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결국은 잠수함 얘기죠. 아니면 그 바닷속에 사실은 세월호 말고 뭐가 있었다. 그래서 그것과 사고와 연결이 돼 있고 그것을 못 보게 하려고 사실은 바다 위에 헬기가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닐까.
사실 아홉 시, 열 시부터 시작해서 이거 하루 종일 내내. 그럼 그 위에 있었던 헬기는 거의 없었다는 거예요. 있었어도 아주 소수. 왜 그랬을까? 아, 이해가 안 되잖아요. 왜? 표류자가 있고 바다 뛰어든 사람이 있으면 헬기로 구해야지. 헬기로 본 다음에 배가 구해야지. 그것도 이 소위 말하는 해경 관련된 그, 그, 그 출동한 건 일, 이, 삼 정밖에 없다. 아주 소수다. 다 대부분 민간 어선이다. 지금 나온 얘기죠. 그러면은 뭔가, 뭔가 바닷속에 뭐가 있어서 바다, 하늘에서 그걸 볼 수, 못 보게 하려고 했나? 말 그대로 진짜 이건, 이거는 증거도 없고 그냥, 그냥, 그냥 상상입니다. 제 상상. 근데 뭔가 좀 오싹하지 않습니까? 어, 김어준 공장장이나 여러 적지 않은 사람들이 혹시 잠수함 충돌설 아니야? 뭐 이렇게 얘기도 한 이유도, 아 근데 사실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글쎄 잠수함일까라는 생각을, 물론 제가 이제 이전 에피소드에서 뭐 이렇게 좀 언급은 했습니다만은 사실 거기 가능성은 저는 또 많이 안 보는데 설마 그렇게까지. 근데 만약에, 만약에, 만약에 어떤 이유 때문에 헬기를 못 뜨게 했다. 공중, 공중 관찰, 공중, 공중의 view를 못 보게 할 만한 이유가 있었다고 하면은 그건 그거밖에 없지 않느냐. 그렇지 않습니까? 바닷속에 뭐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도 글쎄요. 엉뚱한 소리 한다고 저를 욕하실 분도 분명히 있고, 사실 뭐 제가 증거가 있는 건 아니지만은 뭔가 지금 이 세월호 참사는 뭔가 처음부터 다 다시, 다 다시 진짜 수사권과 기소권을 가지는 반민특위 수준의 조사위원회가 구성이 돼서 실제적인 군 관련된 자료를 압수수색하고 국정원도 압수수색해서 강제 수사를 해야지만 이건 되는 상황 같아요. 이대로 그냥 하는 거는 이건, 이건 뭐 진실을 밝히기가 너무 힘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글쎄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날 그 하루에 하루 시간 동안 바닷속에 뭐가 있었을까요? 바닷속에 뭐가 있어서 그것을 보여주기 싫어했고 몰래 예인에 갔거나 아니면 몰래 빠져나간 후에 은폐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게 그냥 저의 그냥 부질없는 상상, 그냥 욕을 태백이로 먹을 수 있는 그런 쓸데없는 상상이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아, 살릴 수 있었을 텐데 그, 그 무책임함, 그 해경, 해경 그 청장, 그 나중에 그 죄값을 어떻게 치르려고 하죠? 그 사람들은. 음, 아직도 마음이 어, 세월호 참사 생각하면 서늘하죠. 어, 명복을 봅니다. 어쨌든 있었을까요? 바닷속에 그날 그 그때 뭔가? 모르겠습니다. 저는.